Candy Crush Soda 오백팔십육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Candy Crush soda를 하려니까 뭔가 기분이 싱숭생숭하네요. 한동안 프렌즈판만 해가지고 뭔가 떠나가 있는 느낌이었는데 다시 옛날에 하던 걸 하려니까 뭔가 고향에 돌아온 것 같은 그런 느낌. 괜찮은 것 같아요. 오랜만에 이렇게 하는 것도. 이번에 새로 나온 에피소드는 어떤 느낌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첫 번째 스테이지는 나름 무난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중앙에 있는 이 뭐시기냐, 그 물고기 폭탄부터 제거를 해주시고요. 왼쪽 아래에서 지속적으로 나오는 세로 줄무늬들을 터트려서 위쪽에 있는 도너츠를 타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왼쪽 위에 도너츠도 터트려줘야 되는디 왜 안 나오는겨? 됐다. 이제 마지막 남아있는 것들을 제거하면 딱 되겠네요.
뭔가 아슬아슬했지만 잘 깼습니다. 첫 번째 스테이지 치고는 쉬웠지만 첫 번째 스테이지 치고 어려웠던 건가요? 뭐 그래도 오랜만에 했던 에피소드의 첫 번째 스테이지로 적당했던 것 같아요. 수고하셨습니다.